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진행을 맡은 대전대학교 이창기 교수입니다. 오늘은 세종시의 지난 1년 성과와 2022년도 주요 시책들을 각 시국장들을 모시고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홍준 문화체육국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세종시청 문화체육관광국장 이홍준입니다.
세종시 문화체육관광국은 21년에 문화예술, 체육진흥, 관광문화재, 교육진흥 분야 등 다양한 분야에서 기대 이상의 성과를 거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난해 주요 성과에 대해 자세하게 설명 좀 부탁드리고 아울러서 2022년 주요 시책은 무엇이 있는지 부탁드립니다.
문화체육관광 분야 중점 사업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화예술 분야입니다. 안정적 예술활동 및 향유 제공을 위해서 호수공원 조각전, 예술의 전당, 여민아 콘서트를 통해서 시민들의 문화향유 기회를 제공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문화정원과 한림제지 등 창의적 문화공간을 조성을 추진하였으며 예술의 전당과 한국예술종합학교, 문화회관 등 운영을 위해서 풍부한 공연 향유 기회를 제공하였습니다. 내년에는 조치원 전반을 활용한 문화벨트를 구축하도록 하겠습니다. 문화정원과 청자장, 그리고 한림제지 등을 통해서 문화관광 자원을 육성하고 시민들의 문화 향유 기회를 조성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우리 시의 특성에 맞는 청소년 교향악단을 창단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체육진흥 분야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년도 주요 성과로는 전문체육 지원으로 올림픽과 장애인 올림픽을 통해서 메달을 획득한 바 있으며 전문 생활체육시설을 확충을 하였습니다. 금강스포츠공원과 국민체육센터를 개관한 바 있습니다. 내년에는 대전, 대전시, 천안, 청주와 함께 이웃사촌 생활체육 대축전을 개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SOC 시설로 미호천 체육공원 조성 및 오완항뜰 체육공원 조성과 조치원 시민운동장을 조성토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관광문화재 분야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년도 성과로는 관광산업 활성화 기반 마련을 위해서 세종관광비즈니스센터를 7월에 개소한 바 있으며 이를 통해 관광 스타트업 발굴 및 관광 안내 체계를 구축한 바 있습니다. 또한 문화유산 발굴로는 비암사 극락보전 보물을 지정한 바 있으며 남이용 유물 등에 대해서도 일괄 시지정 문화재를 추진한 바 있습니다. 내년의 주요 사업으로는 이동식 관광 안내소 및 시티투어 2층 버스를 운영하여 주요 관광 지점에서 종합 관광 안내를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국가문화재 지정 추진으로 현재 1, 2차 발굴 조사를 마친 이성 성곽에 대해서 저희들이 보다 심도 있는 조사를 통해서 국가문화재 지정 승격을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조선 전기 대형 소조 불상으로 추정되는 비암사 소조 아미타여래 좌상에 대해서도 보물 지정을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교육지원 분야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년도 주요 성과로는 올해 11월 시립도서관을 개관하여 책 읽는 도시 세종의 기반을 마련한 바 있으며 평생교육 도약을 위한 집현전을 운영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한글사랑 도시 지정을 위해서 한글날 경축식 행사를 지자체 최초로 우리 시에 유치한 바가 있습니다. 내년에는 평생교육 집현전을 보다 활성화하여 시민들의 평생교육 수요를 충족시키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또한 한글사랑도시 세종을 대표 상징할 특화거리 조성을 지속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업 대상지를 선정하고 선정위원회를 통하여 한솔동을 선정한 바 있으며 한글 조형물 설치와 보행환경 관리시설을 정비하도록 하겠습니다.